안녕하세요. 은평구체육회 지도자 권세휘입니다. 오늘 은평인홈트 14번째 시간 폼롤러를 이용한 스트레칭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. 오늘은 첫 번째로 상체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누워서 목 스트레칭부터 해서 쭉 이어나가도록 할게요. 먼저 누워서 베개 베듯이 누워줍니다. 목을 잘 맞춰놓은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다 보면 조금씩 걸리는 근육이 있는데 지그시 누르듯이 풀어주세요. 네, 이번에는 그대로 올라가서 가슴 뒤쪽에 대고 누워주실 거고 흉추 롤링 시작할게요. 머리 뒤로 깍지 낀 상태에서 그대로 위아래로 굴려줄 거예요. 손은 머리 뒤로 받쳐서 진행하겠습니다. 견갑대, 날개 쭉지 있는 부분을 그대로 위아래로 굴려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. 평소에 결리는 분들 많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대로 흉추 스트레칭으로 진행할 건데 평소에 허리가 아프시거나 몸이 많이 굽으신 분들 하면 좋은 스트레칭이에요. 가슴 뒤편에 둔 상태에서 그대로 머리를 내려놓습니다. 호흡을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고. 혹시 머리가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베개를 이용해서 손을 받쳐주시면 돼요. 허리가 아니라 가슴 뒤쪽에 꼭 두고 진행하셔야 합니다. 천천히 상체 일어나시고 옆으로 도른 상태에서 진행할게요. 광배근이라는 등 근육 운동이고 스트레칭이고 그대로 앞뒤로 움직여서 풀어줍니다. 평소에 회전근개라든지 오십견 안 좋으신 분들은 많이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반대쪽도 진행할게요. 이번엔 엎드려서 복부 마사지도 진행할게요. 그대로 배 대고 위아래로 움직여줍니다. 평소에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소화기관 쪽 근육도 많이 뭉칠 수 있기 때문에 폼롤러를 이용해서 많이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아프신 분들은 롤링하지 마시고 지그시 눌러주셔도 됩니다. 천천히 일어나셔서 이번엔 세로로 두고 마사지 진행할게요. 그대로 끝에 엉덩이를 대고 누워주실 거고 척추 라인에 맞춰서 그대로 내 머리 두개골 있는 부분이 끝쪽으로 맞춰주신 상태에서 다시 왔다 갔다 고개를 움직여주시고 살짝 내려오셔서 평소에 어깨가 많이 말렸거나 어깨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 좋은 스트레칭인데 먼저 차렷한 상태에서 머리 위로 만세, 그대로 어깨 한 바퀴 돌려주시고 다시 머리 위로 만세, 뒤로 돌아서 내려올 때 어깨를 뒤로 꾹 조여서 돌아오시고 다시 천천히 옆으로 돌아서 내려와 주시고 가로로 다시 둔 상태에서 마무리 스트레칭까지 갈게요. 다리는 한쪽 바깥쪽, 한쪽 안쪽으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손 올려주시고 그대로 굴려주면서 스트레칭. 다시 돌아오시고 다시 한 번 더 스트레칭. 돌아오시고 마지막 한 번 더. 이렇게 돌아오시고 반대쪽까지 진행해 볼게요. 다시 한 번 더 호흡을 돌아오시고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이렇게 천천히 돌아주시고. 네, 지금까지 폼롤러를 이용해서 상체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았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하체 스트레칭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